시간. 시간상 변화 법칙은 조정 파동에 있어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친다. 올바르게 적용하기 위해서는 세 개의 인접한 조정 파동들을 비교해봐야 한다. 첫 번째 두 개의 패턴은 일반적으로 매우 다른 시간을 가지고 형성될 것이다. 첫 번째 파동이 n개의 시간 단위로 구성되었다면 두 번째 파동은 n개의 일 점 육일팔 배보다 크거나 영 점 육일팔 배보다 작게 구성될 것이다. 그룹에서 세 번째 부분은 이전 두 개의 부분 중 하나와 같거나 그들 중 하나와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또는 백육십일 점 팔 퍼센트의 관계를 갖거나 이전 두 개의 파동이 진행된 시간의 합계와 같을 것이다. 이 주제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시간론 글 참조하면 될 것이다. 세 개의 시간 단위로만 구성된 폴리파동을 다룰 경우 시간상의 변화가 나타나는 것은 불가능하다. 시간상의 변화가 없다는 것은 모노파동을 이용해서 더 신뢰성 있는 다른 파동을 구성할 수 있다는 경계 신호지만 만약 조정 파동이 확실하다면 원래의 파동 해석이 타당할 것이다. 조정 파동 적용 시 고려할 사항. 현재 시점 이후에는 조정 파동에 대한 이절의 법칙들은 다음 두 가지 중 하나의 방향으로 진행된다. 일. 법칙들이 보다 미묘하고 상황에 따라 차이가 있고 난해해 적절하게 적용하기 위해서는 경험과 자기 신뢰가 필요하다. 이. 법칙들을 적용하기가 매우 쉽고 명확하다. 그것들은 확고한 증거보다는 해석의 타당성에 대한 보조적인 근거로서 작용한다. 당신의 분석 능력이 증가하면서 실시간으로 진행하는 분석의 정확성과 전망 능력을 향상시키고자 한다면 추가적으로 고려할 사항이 존재한다. 엘리어트 파동이론의 초보자라면 이 지점에서 멈춰 이 책의 앞부분을 다시 읽고 연구하고 훈련해 지금까지 소개된 법칙과 기법들을 모두 암기하도록 노력해야 한다. 이 책의 나머지 부분들은 시장 움직임에 대한 보다 복잡한 논의를 위해 할애되었다. 기본적인 사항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뒷받침되지 않는 가운데 보다 복잡한 부분에 대해 연구할 필요는 없을 것이다. 채널. 채널을 형성하면서 진행되는 조정 파동에서 가장 중요한 관심의 대상은 파동 B다. 지그재그와 플랫에 있어 항상 추세선은 파동 A의 시작점에서 파동 B의 마지막 부분을 연결해서 긋는다. 영 비 추세선. 그것과 평행한 선을 파동 A의 끝부분을 지나도록 그어야 한다. 만약 분석 중인 파동이 지그재그라면 파동 C는 이 평행선을 돌파하거나 돌파 후 상당히 멀리까지 진행될 것이지만 평행한 추세선에 닿는 수준으로 진행되지는 않을 것이다. 만약 그렇다면 그것은 지그재그가 이중 삼중 조합이거나 이중 삼중 지그재그의 한 부분일 것이다. 이 패턴들에 대한 자세한 개념은 삼백삼십팔 페이지에 설명되어 있다. 일단 영 비 추세선이 돌파되었다면 파동 C는 아마도 종료되었을 것이다. 삼각형에서는 파동 B와 파동 D를 이어서 추세선을 그린다. 만약 비디 추세선이 이탈되었다면 삼각형은 마감된 것이다. 보다 자세한 채널에 대한 기법은 십이 장에서 설명될 것이다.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 피보나치 비율은 파동의 해석에 대한 확인 과정으로 마지막 단계에 있는 기법들 중 하나다. 거의 모든 엘리어트 패턴은 피보나치 비율에 대한 고유한 조합이 있다. 그러한 비율들의 관계가 여러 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엘리어트 파동이론은 어려운 이론이 된다. 일단 시장에서 진행되는 조정의 범주에 따라서 피보나치 비율이 결정된다. 또한 조정 범주 내의 각 변형은 소폭으로 차별화된 고유의 비율을 갖는다. 고급 수준에 해당하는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에 대한 개념들은 십이 장에서 논의된다. 다음의 목록들은 표준적인 조정의 범주에 대한 것이다. 각각의 소제목은 특정한 패턴에서 내부 파동들이 일반적으로 관계되는 비율을 나타낸 것이다.
소제목 아래에는 각각의 조정 파동에 관련된 고유한 비율에 대해 보다 구체적으로 세분화시켜 설명할 것이다. 일. 플랫 조정 삼 삼 오. 플랫에서는 각 내부 파동의 길이가 거의 이전의 것과 유사하게 나타나므로 피보나치 비율은 모든 조정 패턴들 중에서 플랫에서 가장 중요성이 떨어진다. 플랫의 파동 B가 파동 A에 비해 매우 크거나 작다면 피보나치 비율의 중요성은 높아진다. 다음의 내용은 그것에 대해 예상되는 경우를 정리한 것이다. 피보나치 비율에 대한 자세한 분석 내용은 십이 장의 고급 피보나치 비율 분석을 참조하라. 강한 파동 B. 파동 B가 파동 A의 끝부분을 넘어설 경우 이것은 기본적으로 백삼십팔 점 이 퍼센트 또는 백육십일 점 팔 퍼센트 수준으로 제한되지만 정확하게 그와 같은 수준으로 형성되지 않을 것이다. 일반적으로 만약 파동 B가 파동 A보다 길다면, 특히 이것이 의미 있게 길다면 가격면에서 파동 A와 파동 C는 거의 같을 것이다. 만약 파동 C가 파동 A와 피보나치 비율을 갖는다면 그 비율은 백육십일 점 팔 퍼센트이거나 육십일 점 팔 퍼센트일 것이다. 일반적인 파동 B. 피보나치 비율을 나타낼 가능성이 가장 낮은 패턴은 플랫이다. 파동 C가 미달형이거나 연장되었을 경우에만 피보나치 비율이 나타날 가능성이 존재한다. 만약 미달형 패턴이 된다면 파동 C가 파동 A와 육십일 점 팔 퍼센트의 관계를 갖게 될 가능성이 높다. 흔치 않은 경우 파동 C는 파동 A와 삼십팔 점 이 퍼센트의 관계를 가질 수 있지만 그보다 짧을 수는 없다. 만약 파동 C가 연장된다면 파동 A와 파동 C 간의 피보나치 관계는 존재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만약 피보나치 비율로 관련이 있다면 백육십일 점 팔 퍼센트이거나 이백육십일 점 팔 퍼센트일 것이다. 약한 파동 B. 이 상황은 적용 가능한 피보나치 비율의 개수가 가장 많은 것이다. 만약 파동 A와 파동 B가 피보나치 비율로 관련되어 있다면 그것은 육십일 점 팔 퍼센트일 것이다. 파동 A와 파동 C도 같은 비율로 관련될 수 있다. 자세한 사항은 사백사십오 페이지를 참조하라. 파동 C는 파동 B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될 수 있다. 이. 지그재그 오삼오. 플랫이나 삼각형에서 나타날 수 있는 변형에 비해 지그재그에서 나타날 수 있는 변형은 그리 많지 않다. 단지 몇 가지의 변형이 있을 뿐이다. 일반형 지그재그. 패턴 내에 인접한 파동들 간의 피보나치 관계는 명확하게 나타나지 않는다. 만약 파동 A와 파동 B가 관계에 있다면 그것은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또는 삼십팔 점 이 퍼센트가 될 것이다. 보다 신뢰성 있는 관계는 파동 A와 파동 C 간에 형성된다. 파동 A는 파동 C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또는 백 퍼센트 또는 백육십일 점 팔 퍼센트 중 어떤 것이 될 수도 있다. 자세한 내용은 사백사십오 페이지에 있는 고급 피보나치 비율 부분을 참조하라. 연장된 지그재그. 분석 중인 파동이 지그재그라는 전제가 주어졌다면 연장된 이라는 것은 파동 C가 파동 A에 비해 특별하게 길다는 것을 의미한다. 일반적으로 연장된 파동 C는 파동 A와 특별한 관련이 없을 것이다. 만약 있다면 그것은 이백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될 것이다. 불완전 지그재그. 불완전 지그재그에서 나타날 수 있는 피보나치 관계는 파동 A와 파동 C이다. 파동 C는 파동 A의 삼십팔 점 이 퍼센트일 것이다. 삼. 삼각형 삼 삼 삼 삼 삼.
삼각형 패턴은 다른 표준적인 엘리어트 조정에 비해 보다 많은 내부 파동으로 이루어진다. 결국 그들은 많은 피보나치 비율상의 관계를 형성할 가능성이 높다. 사실상 피보나치 비율이 없는 수렴형 삼각형은 불가능하다. 삼각형 내에서 피보나치 비율이 나타나는 일반적인 양상은 대부분의 다른 패턴에서와 같이 한 파동을 넘어선 후에 나타나는 파동 간에서 나타난다. 대부분의 일반적인 구성은 파동 A, C, E 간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의 관계를 갖는 것이고 파동 B와 D 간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의 관계를 갖는다. 유일하게 인접한 파동 간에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은 파동 D와 파동 E로서 일반적으로 육십일 점 팔 퍼센트의 관계를 갖는다. 파동의 등급. 당신의 차트를 돌아보라. 만약 모노파동을 다루고 있다면 차트 패턴상에서 다루고 있는 평범한 조정기호를 subminute 등급을 나타내는 특정한 기호 A, B, C, D, E, X로 변환시켜야 한다. 모든 모노파동 패턴에서 각각의 내부 파동에 대해 subminute 등급의 기호를 붙여야 한다. 만약 파동 B가 파동 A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라면 그것은 삼각형의 내부 파동이 아닐 것이다. 만약 모노파동이 진행되는 등급을 넘어선다면 현재 등급에서 사용되는 등급의 기호는 보다 작은 패턴들을 조합한 것이므로 보다 큰 엘리어트 패턴이 될 것이다. 이것은 일반적으로 한 등급에 있는 세 개의 파동이 결합되어 보다 높은 등급인 하나의 조정 파동을 구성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다. 낮은 등급의 세 개의 파동을 결합해 하나의 높은 등급의 엘리어트 패턴을 형성한다면 패턴의 등급을 한 단계 높일 수 있다. 세 개의 마이너 기호는 하나의 intermediate 기호로 대체될 것이다. 등급에 대한 보다 자세한 논의를 위해서 이백팔십육 페이지에 있는 등급급에 대한 추가 설명글 참조하라. 파동의 실제 모양. 다음 삼 페이지에 걸쳐 나오는 그림은 단순과 복합 폴리파동의 등급에서 가장 일반적인 파동의 구성을 나타낸다. 각각의 범주에 대한 변형을 구분해 나타낸다. 삼각형에 대한 부분을 볼 때에는 이백삼십삼부터 이백삼십사 페이지에 있는 중요한 논의사항을 항상 명심해야 한다. 만약 이 책의 앞부분 칠십사 페이지, 팔십 페이지에서 제시한 대로 구성한 데이터로 이용한 그림을 그리고 있다면 현재 시장 움직임은 다음 페이지에 있는 그림들 중 하나와 유사한 모양을 보이거나 때로는 완전히 일치할 것이다. 만약 봉차트를 사용하거나 시간 단위의 종가를 사용하거나 선물 데이터 등 잘못된 방식으로 그리거나 계산된 데이터를 사용한다면 주가의 움직임은 때로는 그림과 일치하고 때로는 그렇지 않을 것이고 가격 움직임은 이 책에서 제시한 법칙을 항상 따르지는 않을 것이다. 그림 오 다시 삼십이. 지그재그의 오삼오. 파동 A와 B 사이에 있는 점선은 그 부분이 폴리파동상으로 내부 파동으로 분화될 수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나타낸다. 일반형 패턴, 연장된 패턴, 불규칙 패턴, 하락 방향으로 조정되는 모든 형태의 플랫 삼 삼 오, 불규칙 미달형 패턴, 러닝 패턴, 미달형 파동 B, 미달형 파동 C. 그림 오 다시 삼십삼. 상승 방향으로 조정되는 모든 형태의 플랫 삼 삼 오, 러닝 조정, 불규칙 미달형, 미달형 파동 C, 미달형 파동 B, 불규칙 패턴, 연장된 파동 C, 일반형 플랫, 지그재그 오삼오. 파동 A와 B 사이에 있는 점선은 그 부분이 폴리파동상으로 내부 파동으로 분화될 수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나타낸다. 그림 오 다시 삼십사. 수렴형 제한 삼각형들. 하락 추세에서의 조정 파동, 상승 추세에서의 조정 파동, 무제한 수렴형 삼각형들. 그림 오 다시 삼십오. 확산형 제한 삼각형.
확산형 무제한 삼각형들. 남은 일곱 개의 장에서 배울 것들. 이 책의 초반부에서는 적합한 모노파동을 찾는 방법을 단계적으로 설명하고 모노파동 그룹들을 표준 엘리어트 폴리파동 패턴으로 결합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했다. 각 장은 실시간 가격 움직임의 파동 구성 법칙들을 객관적이고 규칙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논리적 방법들로 구성되어 있다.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대한 이해의 폭이 넓어지면 큰 파동들을 정확하게 다루기 위해 더 정교한 법칙들과 기법이 필요할 것이다. 이 책의 나머지 일곱 개의 장에서는 닐리에 의해 확장된 개념들을 다룬다. 이때 확장이라는 용어는 충격 파동 패턴에서 가장 긴 파동을 의미하는 확장의 개념은 아니다. 여기서 확장은 저자에 의해 새롭게 개발된 파동 패턴을 다루는데 핵심적인 기법과 개념들을 의미한다. 이후에 소개하는 내용들 중 몇몇은 완전히 새로운 것들은 아니며 많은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는 내용들도 있다. 그러나 이미 사람들이 알고 있는 개념이라도 필자에 의해 더 확장된 부분이 있다. 장담하건대 오히려 대부분의 내용들은 완전히 새로운 내용이며 엘리어트 파동 분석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이 책에서 새로운 내용이라고 언급한 것들이 이미 예전에 다른 매체, 책, 신문 등을 통해 발표된 것일 수도 있다. 만약 그런 내용이 있다면 필자가 기존에 발표된 내용을 전혀 알지 못했기 때문이다. 지금부터 다루는 시장 분석 기법들과 개념들은 매우 구체적이며 세밀한 내용을 담고 있다. 많은 법칙들, 시장 관찰과 검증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현재 진행 중인 패턴 이전에 시장이 어떤 움직임을 보였는지, 패턴이 완성된 후 이 패턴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어야 한다. 당신이 폴리파동을 구성하는 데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이전의 내용들을 반복해서 학습하고 실시간 시장 움직임에 적용하는 연습을 충분히 하기를 권장한다. 이후에 다룰 주요 내용들은 폴리파동 패턴의 완성과 확인, 폴리파동들의 단순화, 더 다루기 쉬운 형태들, 복잡성 수준에 따른 폴리파동들의 등급, 진행 기호를 이용해 폴리파동들을 더 큰 파동으로 묶는 법, 표준적 또는 비표준적 엘리어트 형태들, 몇 개의 폴리파동들을 통합해 멀티파동 또는 비표준적 폴리파동 패턴을 만드는 법 등이다. 앞서 다섯 개의 장에서 많은 것들을 배웠다면 남은 일곱 개의 장에서는 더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될 것이다.